실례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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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해양보호활동가 우아리입니다. 우리는 남의 집에 들어갈 때 실례합니다 라고 말하죠. 그런데 바다를 활용할 땐 실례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아요. 세계 곳곳의 바닷속에선 예고 없던 활용과 개발이라는 무단 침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인간의 커다란 그물이, 쓰레기가, 시추선이 그 범인입니다. 활용은 해양 생물들을 마음대로 밀어내고 없애고 못살게 구는 행위가 아닙니다. 활용의 사전적 정의는 충분히 잘 이용함이에요. 충분히는 필요한 만큼만 이용하는 것, 잘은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을 뜻하죠. 필요한 만큼 쓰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충분히 잘 이용하는 겁니다. 재개발할 때 주민들을 당연히 고려하잖아요. 똑같이 해양 개발을 할 때 바닷속에 먼저 살고 있던 존재들을 고려하는 것은 의무입니다. 그들의 집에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이죠. 신뢰합니다 라는 말에는 상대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있습니다. 신뢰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소중한 바다를 충분히 잘 이용해요.